어, 어, 형, 나 아까 전에 그 사람들한테 욕 쓰고 왔다. 이제 안 쓰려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빡쳐가지고 진짜 겁나 짜증나서 욕 쓰고. 겁나 빡쳐가지고 진짜. 지가 덤볐으면서 진짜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 겁나 말어. 어, 뭐야. 그 사람들 뭐라 그래야지. 처먹어야지. 나가, 나가. 진짜 내가 멋지라고 다 말해봐. 싫어. 누루 님 안녕하십니까? 내가 웬만하면 안 쓸렸다요. 니가 욕쓰게 만든 거임. 스카이 님 나가. 왜, 왜, 왜? 어찌라고.
시끄러워. 시끄러, 니 나가. 확인. 사른하진님 이제부터 저희, 저희 좋게 삽시다, 이제. 변명 아무 안 할 테니까. 아니, 변, 변명 안 할 테니까 좋게 삽시다. 갑자기 왜 다들 오셔서 그래요, 저한테. 아, 저 맵이란 건 인정하는데 그거 갖고 저한테 화를 내요. 다들. 좋게 삽시다, 이제. 뭐라고요? 나, 나야 물어본 사람 싫어. 내놔 보세요. 튕겨버린다. 어쩌라고. 시비 건 사람? 누룽님은 가만히 놔두고 누룽님 저랑 같이 친하게 지냅시다. 저 사람들 빼고. 지들이 나보고 지들이 나보고 시비 건지는 언제고? 난 몰라. 누구든 저 두 명만 알면 되지 뭐. 아니, 세 명. 누룽 빼고. 아, 진짜 안 예쁘다, 내. 진짜. 내 이게 무슨 짓이야. 안 그래요? 님들은? 너무 뽑다가 저 사람 남의 하지 말라고요? 네. 누룽님 저 팔로우 해주세요. 같이 친하게 지내게. 고명할래요? 저 고명 아니로. 저, 저가 지금 고명하고 있어서.
우리 티비에 들어와요. 아니면 들어와도 같이 친하게 지내고. 하, 진짜. 아, 나 다 안 좋은 것밖에 안 뜨네. 뭐야, 열두 개씩이네. 나도 이거 안 좋은 것만 나와. 모르겠다. 그냥 여기 있는 게 좋겠네. 저 사람들은 뭐지? 나보고 시비 거니까 저, 저하고 시비 생각해봐요. 누름이 저보고 시비 거는데 남의 먹었고 뭐하냐. 서버 여면 뭐 지금 다 같이 하는 맵인지 남의 서버에서 하지 마세요는 무슨, 지도 남의 서버에서 하자. 어, 이걸 니 나가. 넌 진짜 뻔뻔해? 나가. 안기먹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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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기먹지. 내 자리가 여기야. 내 방 여기 하나 봐. 어, 들어오면 바로 시킬 거니까 말하자마자. 지금 매니저라고 뭐 제대로 해줄 리도 없으면서. 아, 아 그만 오세요. 저 방송에 렉 걸리시면 저 다 아닙니다. 다 쓰레기만 나오네. 일 줄 몰라가지고.
아, 오늘 섭돌이랑 매니저 뽑힙니다, 지금. 섭돌 매니저 뽑힙니다. 그만 올리세요. 안경 끼는. 저 더 질린 거 보여드릴까요? 더 질린 거? 아니, 더 질린 건 이거지. 봐봐요. 하하, 날 못 이긴다. 님은 저 못 이겨요. 님도 이렇게 쓰고 있음? 오 번에. 됐다. 바보? 강제 말어. 벙어리 말어. 채팅 올리게 해버립니다. 진짜. 있긴데, 아니, 그 님이, 그, 무슨 이름 까먹어버렸네. 아무튼, 어, 그 님이 저한테 뭔 시비를 걸었다니까요. 짜증나죠. 저는. 저 할 수가 없죠, 저는. 그 사람이. 그냥, 그냥, 저 맵에서, 저 맵에 무슨 왜 방송을 찍으세요? 이렇게 하더라고요. 아니, 근데 아무, 아무 맵이든 뭐든 방송해도 되잖아요. 그러면 남의 서버에서 방송하지 말래요. 그럼 지는 하이픽셀에서 방송하면 안 되겠네요. 안 들린다고요? 아, 채팅 올리게 해버렸네. 응? 그거 소리 키우시면 돼요. 하, 겁나 짜증나가지고. 저한테 뭐라는 사람 진짜 강제입니다. 지금 위에 보십시오. 뭐라고? 강제, 강제.